겨울이 되면 김이 제철을 맞는데요. 충남 태안군에서는 염산 처리 없이 밀물과 썰물, 그리고 햇빛 등 자연의 힘을 활용한 지주식 김 양식으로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고품질의 유기농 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김태욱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어민들이 김발을 들어올리자 잘 자란 김이 한가득 딸려 올라옵니다. 올해는 예년보다 기온이 높아 십이월에 첫 수확을 맞았습니다. 태안군에서는 어촌 세 곳 이백사십팔 헥타르 규모에서 김 양식을 하고 있는데 김이 바다에 잠긴 채 떠있는 일반적인 부류식 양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김을 생산합니다. 지주에 김발을 달고 김을 지면에서 띄워 양식하는 지주식 양식으로 조수간만의 차이와 햇볕 등 자연의 힘만을 활용합니다. 이 때문에 친환경적이면서도 품질이 뛰어난 유기농 김이 만들어집니다.
햇빛에 노출시켜서 김을 양식함으로써 김의 그 영양분을 더 어, 머금게 하고 그다음에 살균 소독을 자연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지주식 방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
특히 바다에 약품 등을 방류하지 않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
실제로 태안 지역 지주식 물김은 육지에서 내려오는 육수의 영향으로 김 생장에 필요한 영양염이 풍부하며 친환경 양식을 통해 우수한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지주식 유기농 김은 양식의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 생산량이 아직 전국 김 물량의 십 퍼센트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충남도와 태안군은 지주식으로 양식한 유기농 김 홍보와 함께 로컬푸드 판매처 등을 통해 판로를 다양화하는 등 지원도 강화할 계획입니다. 날이 추워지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주식 김 수확은 내년 삼월까지 이어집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